계명산 포커스 시간입니다. 충주에서 운영되고 있는 에스알에프 소각시설이 사업 확장을 추진하면서 충주의 시민단체에선 에스알에프의 위험성과 피해 등을 알리는 등 허가 취소를 요구하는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충주기후위기 비상행동의 김선정 씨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그 먼저 에스알에프가 정확히 어떤 겁니까?
아, 네, 에스알에프는 어, Solid Refuse Fuel의 영어 약자로서 생활 쓰레기, 폐타이어, 뭐 폐플라스틱, 폐목재를 이용해서 만든 고형 연료를 통틀어서 에스알에프라고 합니다.
네. 예. 네, 고형 원료를 말하는 거군요.
네. 네네.
그 충주 기후위기 비상행동에서 이 에스알에프의 위험성을 지적하고 있잖아요.
네네.
어떤 점들입니까?
어, 에스알에프는 그 소각할 때 대기오염 물질뿐만 아니라 일체에 유해한 다이옥신 또는 뭐 유해 중금속 등이 배출되기 때문에 대기 환경은 물론이고 인근 주민들의 건강에 많은 악영향을 끼친다는 점입니다.
네. 네.
어, 뭐 이미 타 지역에서도 여러 피해 사례들이 있었고요.
음. 네.
뭐 안성이나 시흥, 울산, 원주, 뭐 내포 신도시 등에서 집단 민원 등이 발생한 일들이 있습니다.
음. 이 충주 에스알에프 소각시설이 운영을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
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코스모 신소재라는 회사가 최초로 허가를 내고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뭐 이후에 업체가 여러 번 변경되긴 했지만 십삼 년째 계속 운영되고 있습니다.
음. 그 자리에서 십삼 년째 계속 운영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 앞서 안성, 시흥, 뭐 내포 신도시의 그 주민들이 피해를 호소하고 있다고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네.
지금 충주의 이 시설의 인근 주민들은 어떤 피해를 주장하고 있는 건가요?
어, 이천십팔 년도에 사업장 소음으로, 소음으로 인해서 목수마을 주민들이 생활 불편을 이제 그 주장하셨고요.
네.
이후에 뭐 분진이나 매연, 냄새 등으로 그 사업장 인근에 있는 목수마을 주민들은 뭐 장독대를 열어놓을 수가 없다 또는 뭐 빨래를 실외에 널어놓을 수 없다라는 민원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고요.
음. 네. 네.
어, 무엇보다도 지난해에 그 평소에 뭐 분진이나 소음 또는 뭐 매연 피해를 호소하던 그 목수마을의 노인 회장님께서 급성 폐렴으로 사망하신 일이 있습니다.
네. 네.
또 십구 년도에는 어, 목수마을 주민이신 장백 화가께서도 폐암으로 그 사망을 하셨고요.
예.
해마다 이제 수명의 주민들이 사망하고 있는데, 어, 이것들이 그 사업장에서 그 배출되는 어떤 인체에 유해한 물질들 때문인지 아닌지는 어, 역학조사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명확하게 규명할 수 없지만 주민들은 계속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염려를 그 하고 있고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사업장 소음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이 소각을 할 때 소음이 많이 나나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이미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조치가 소음이 좀 덜 날 수 있도록 조치가 취해진 상황이긴 합니다.
네. 그 다른 안성이나 시흥 이런 지역에서 그 저희 지역에서 일어났던 폐 관련 질환들, 그래서 사망에 이르기까지 한 그런 것들은 없었습니까?
어, 그 뭐 인근 청주 지역이나 이런 데서는 계속적으로 그 이 소각이 될 때, 에스알에프가 소각될 때 인체에 미치는 영향들에 대한 뭐 보고서나 이런 것들이 제출됐고, 그 다른 지역보다 그런 환자들이 발생이 많다라는 보고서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네.
그런데 에스알에프 소각시설 운영 업체가 사업 확장을 추진하고 있어요. 어떤 내용인지 좀 들어볼까요?
아, 네네. 그러니까 이 소각 시설이 처음에 해당 업체가 그 허가를 낼 때는 그 코스모 신소재라는 회사에 열 공급을 하기 위해서 설치된 시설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이 업체가 이, 이 곳 말고 인근에 있는 다른 그 사업체에도 그 열 공급을 하겠다.
음.
어, 예, 이렇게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사업이 확장되면 염려되는 부분 특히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에스알에프를 소각하는 양만으로도 주민들의 환경과 건강이 그 심각, 심각한 피해를 받고 있는데 사업이 확장된다고 하면 더 많은 양을 소각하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 더 많은 대기 오염 물질, 또 인체 유해 물질들이 배출되면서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은 지금보다 현저히 더 떨어질 거라는 부분입니다.
네. 음, 네. 네. 이 업체가 보니까 사업 확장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충주시에 도로 점용 허가를 요청했네요.
네네, 맞습니다.
그런데 충주시가 이걸 반려한 게 맞죠?
이게 이제 아, 네, 어제 행정심판이 있었고요. 이미 뭐 충주에서 이, 그 불허 처분을 냈더니 업체가 이제 상급기관에 행정심판을 청구했고요.
네네. 네. 예.
너무 다행스럽게 어제 행정심판은 기각된 상황입니다.
네. 그 충주 기후위기 비상행동에선 에스알에프 소각시설 허가 자체를 취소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면서 일 인 시위와 서명운동을 진행 중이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허가 취소를 주장하는 근거는 뭔가요?
어, 저희가 이제 허가를 취소해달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어, 첫 번째는 이제 원래 목적 상실입니다.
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최초로 허가할 때 코스모 신소재에 열 공급을 하겠다.
음, 네.
그래서 설치한 소각 업체인데 산업단지 내에 다른 곳으로 스팀을 공급하고 확장한다는 것은 당초 목적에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 음, 네.
어, 두 번째로는 이렇게 환경오염시설을 운영하는 기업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않는 것과 주민들과 함께 상생하고 주민들을 위해서 배려하지 않는 업체는 지역에 조, 어, 더 이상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그 허가를 취소함으로써 업체가 이 지역에서 더 이상 영업행위를 할 수 없게 하자는 것이 저희의 주장입니다.
네. 그 문득 드는 생각이 이 시설과 그 주민들이 주로 거주하는 그 곳의 좀 거리라고 해야 하나요? 어느 정도 됩니까?
어, 매우 가깝고요.
네.
일단 뭐 반경 이 킬로미터 안에 그 충주 그 목행 초등학교도 있고요.
네.
또 사업장 바로 앞에는 뭐 식당도 있고 그 마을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아주 가까운 거리에 지금 그 주민들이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네. 예. 음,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도 근처에 있, 있는 거군요.
어, 네, 그렇죠. 네.
지난 월요일에 충주시청 앞에서 시민 궐기 대회를 개최했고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충주시장 예비후보와 출마 예상자들에게 관련 입장 표명을 요구한 상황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혹시 이분들에게 전달받은 입장은 있습니까?
네. 아, 네. 저희가 그 다섯 명의 예, 시장 예비 후보님들께 공문을 발송했고요.
네.
후보님 또는 그 대리인이 현장에 직접 나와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소신 발언을 해주실 것을 요청드렸었습니다.
네.
그 다섯 명의 후보 중 세 분의 후보님께서 현장에 직접 나오셔서 그 에스알에프 소각시설에 대해서 그 시민들의 편을 들어주시는 의견을 내주셨고요.
음, 음, 네.
앞으로 뭐 시장에 당선되거나 하시면 어, 에스알에프 소각시설이 더 이상 확충되는 것을, 확장되는 것을 막겠다는 의견을 내주셨습니다.
나머지 두 분은 아직 입장 표명을 안 하신 거고요.
<laughs> 네, 아직, 예, 좀 안타깝지만 아직 의견을 들을 수는 없었지만 같은 의견이 아닐까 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모쪼록 그렇게 돼야겠네요. 그 충주시에 요구하는 부분은 어떤 겁니까, 그러면?
네, 그러면 좋죠, 네. 어, 뭐 저희가 주장하고 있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각시설 자체를 취소해달라.
네.
취소 자체가 어렵다고 하면 어, 운영 중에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해서 그 뭐 대기오염 물질이 뭐 지금 현재도 기준치 이하로 배출되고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정말 그렇게 되고 있는지 철저하게 감독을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네.
또 하나는 지역 주민들이 계속해서 사망하는 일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역학, 역학조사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이 매우 안타깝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금이라도 어, 지역 주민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도록 정말 이 시설이 문제가 없는지 어, 역학조사를 실시해달라고 시-, 시에 요구하고 싶습니다.
네. 특히나 지방선거에 나오시는 분들의 그런 여러 공약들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 지금 살고 있는 주민들의 일상을 좀 변화시키는 것들이 많이 담겨 있던데 이런 주민의 건강권과 생활에 밀접한 부분들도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네. 아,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충주 기후위기 비상행동의 김선정 씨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